안녕하세요, 팬들입니다. 자, 비트코인은 또다시 추세선의 지지를 받은 모습 확인할 수 있죠. 자, 물론 여기서 추가 상승으로 이어질지 아니면 추세를 이탈하게 될지는 아무도 모르지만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되는 부분은 추세를 이탈하더라도 하락장이 길어지진 않는다는 것인데요. 그래서 오늘도 중요 투자 전략 그리고 3가지 중요 지표들에 대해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꼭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먼저 지난 영상에서 알려드린 내용을 다시 한번 알려드리면 비트코인을 일봉 차트로 봤을 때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구간에 위치하고 있고 여기서 하락세기형 패턴을 돌파해주는 모습도 기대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 추가 매수하시거나 홀딩 포지션 유지하실 것을 추천드렸는데요. 물론 지난 영상에서 시즌 종료다, 이제 더 하락할 것이다 라는 댓글이 있긴 했지만 제가 예전부터 계속해서 강조해드렸던 것처럼 우리는 투자를 할 때 상승할지 하락할지를 맞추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상황에 맞게 대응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알려드렸었죠. 물론 이렇게 하락하고 있을 땐 더 하락할까 두려운 것이 사실이고 이럴 때 홀딩하라고 말하는 사람을 보면 제정신인가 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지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무조건 홀딩하라고 말씀드린 것이 아니고 추세를 이탈할 경우 절반 정도는 매도, 지지할 경우 홀딩하실 것을 말씀드렸는데요. 결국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다시 한번 추세선의 지지를 받아준 모습 확인할 수 있고 반등에 성공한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를 할 땐 더 하락할 것 같아도 굳이 매도해야 되는 상황이 아니라면 매도하면 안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올라서 추가 상승이 기대가 되더라도 하락 divergence가 발견이 되면 단기 하락에 주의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선 이미 2주 전에 영상을 통해 말씀드렸던 부분이죠. 그래서 이번에도 하락 쐐기형 패턴을 돌파할 수 있을지 아니면 추가 하락으로 이어지게 될지는 아무도 모르지만 비트코인은 여전히 상승 트렌드 안에 있기 때문에 홀딩하는 것이 옳은 선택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혹시라도 추세선을 이탈해서 손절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하더라도 이 정도의 손실은 나중에 충분히 단기 투자로 커버가 가능하기 때문에 손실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 흐름은 여전히 상승 트렌드에 있기 때문에 계속 홀딩하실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고요. 매도 구간의 경우 추세를 좀 더 확인한 뒤에 영상을 통해 다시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다음 영상들도 꾸준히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지금 복잡한 상황도 아니고 변수가 생긴 것도 아니기 때문에 지난번과 똑같이 홀딩 관점으로 바라보시면 되겠다라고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투자 전략의 경우 추가적으로 알려드릴 부분은 없기 때문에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고요. 다음으로 알려드릴 건 지금 여러분들이 꼭 보셔야 되는 3가지 중요 지표에 대한 내용인데요. 먼저 비트코인 위험 레벨을 보시게 되면 빨간색은 시장이 과열되었다, 파란색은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한마디로 이렇게 빨간색 구간에 있을 땐 시장이 과열되어 있기 때문에 하락에 주의할 필요가 있다라고 해석해 볼 수 있겠죠. 그러나 현재 비트코인 위험 레벨을 보시게 되면 아직까진 과열 구간에 있지 않은 모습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추가 상승 가능성이 충분하다라고 판단할 수 있겠고요. 혹시라도 여기서 하락으로 이어진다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오랜 기간 동안 조정을 받기보단 짧은 조정으로 마무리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가격이 추세선을 이탈할 경우 절반 정도는 손절할 필요가 있겠지만 빠른 회복이 예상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추세를 이탈해도 빠른 회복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이유는 비트코인이 중장기적인 하락장으로 진입하기 위해선 이 주봉 캔들로 봤을 때 비트코인 가격이 첫 번째 고점보다 두 번째 고점이 더 높은 쌍봉 패턴이 만들어지고 이 RSI 지수나 RVI 지수가 90 이상으로 올라가면서 이렇게 double top 패턴이 만들어지는 모습이 나왔을 때 중장기 하락장으로 진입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는 점에서 이러한 패턴이 다시 한번 발견되기 전까지는 단기적인 조정으로 끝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지금 이런 자리에서 하락으로 추세가 전환되기보단 다시 한번 이런 패턴을 기대해 볼 수 있다는 점에서 우리는 하락보단 상승의 무게를 둘 필요가 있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비트코인은 정확하게 얼마까지 상승할 수 있는지도 궁금하실 텐데요. 물론 정확한 건 RSI 지수나 RVI 지수를 봐야 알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비트코인 가격이 1억일 때 RSI 지수가 90 이상으로 도달한다면 1억이 고점이 되는 것이고, 비트코인이 8천만 원일 때 RSI가 90 이상으로 도달한다면 8천만 원이 고점이 되는 것이겠죠. 그러나 지금 우리가 비트코인 가격이 1억보다 더 높게 상승할 것이라고 판단해 볼 수 있는 이유는 현재 비트코인 차트가 1970년도의 금 차트와 비슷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 실제로 상승 막바지엔 이런 식으로 상승 기울기가 가팔라진다는 점에서 우리는 목표가를 8천만 원 혹은 1억이 아닌 1억보다 더 높게 가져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물론 이번에 플랜비가 11월 가격 예측에 실패하면서 이런 새로운 예측도 크게 의미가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지금 이런 예측들을 무시할 수 없는 이유는 비트코인은 장기 추세선의 지지를 잘 받아주고 있고, 또 변이 바이러스로 인한 테이퍼링 그리고 금리 인상 시기에도 변화가 있을 수 있는 만큼 지금 전체적인 차트의 흐름 그리고 경제적인 상황으로 봤을 때 충분히 비트코인은 1970년도 금 차트와 비슷한 흐름을 보여줄 수 있겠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on-chain 데이터를 봤을 때 고래 투자자들은 매도를 준비하고 있고, 역사적으로 고래들이 매도 포지션으로 변경했을 땐 항상 큰 상승으로 이어졌다는 점에서도 우리는 추가 상승 랠리를 기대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은 추가 상승에 대한 신뢰도가 높은 상황이고 추세를 이탈한다 해도 빠른 회복이 예상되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과열 단계에 도달하기 전까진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알려드린 투자 전략대로 이어가시길 바라고요. 항상 노력한 만큼 결과가 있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바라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팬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